어릴 때부터 우리 집은 강아지를 수십 마리 키웠어요. 하지만 강아지가 죽거나 없어질 때마다 너무 크게 울어서 다시는 강아지 안 키운다고 다짐하곤 했죠. 그런데 이상하게 강아지가 새끼를 낳거나 어디선가 콩알 만한 걸 데려오면 어느새 제가 젖병 들고 있고 이불 속에서 같이 자고 똥꼬까지 닦아주고 저도 모르게 또 개엄마가 되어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저는 부모님이 강아지를 좋아서 키우는 줄만 알았거든요. 알고 보니 부모님은 개를 재테크용으로 키우고 계셨던 거예요. 정든 개가 없어지면 제가 까무러칠 거라셔서 늘 거짓말을 하셨죠. 경찰견 학교로 갔어. 군견으로 뽑혀서 데려갔다더라. 순진했던 저는 그걸 진짜로 믿었습니다. 정든 개가 사라지면 어머니는 항상 어디선가 새끼 강아지를 또 구해오셨습니다. 저는 또 금방 정이 들고 또 안고 자고 또 젖병으로 먹이고 몇 년 동안 그게 끝없이 반복됐죠. 지금 생각하면 부모님도 속으로는 참 안타까워하셨을 거예요. 재롱이라는 도사견이 있었습니다. 덩치는 컸지만 재롱을 잘 떨어서 이름도 재롱이. 그런데 절대 도망가지 않던 녀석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어요. 동네 골목을 이잡듯 뒤지며 찾다가 며칠 만에 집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다리 밑에서 발견했습니다. 재롱이는 집을 나온 채 홀로 새끼를 낳아 키우고 있었습니다. 왜 집에서 낳지 않았을까? 지금도 제게는 인생 최대 미스터리 중 하나예요. 어린 저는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엄마가 새끼 팔아버릴까봐 도망간 게 분명해. 또리는 정말 우리 동네 전설이었습니다. 매일 아버지가 버스 탈 때까지 따라갔다가 버스 떠나면 집으로 돌아오고 퇴근할 때는 버스 정거장에서 아버지를 기다렸다가 같이 집으로 들어오곤 했습니다. 그리고 또리는 시장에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직접 얻어먹고 왔어요. 정육점 앞에서 하염없이 기다리면 사장님이 돼지비계 몇 조각을 던져주고 생선가게는 생선대가리, 닭집은 닭발. 동네 시장이 또리에겐 뷔페였던 셈이죠. 집에서는 밥을 거의 안 먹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강아지 똘순이. 똘순이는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. 벽에 부딪히고 기둥에도 부딪히고 멀리 가지도 못하고 항상 대문 앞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죠. 부모님은 눈도 안 보이는 걸 누구한테 주겠냐며 팔지 않고 집을 지키게 하셨습니다. 십 년 넘게 우리 집을 지킨 진짜 우리 식구였어요. 제대 후 오랜만에 집에 온 날 똘순이는 저를 못 알아보고 지저댔습니다. 하지만 며칠 동안 냄새를 킁킁 맡더니 갑자기 꼬리를 흔들며 제 다리를 껴안던 그 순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. 똘순이는 개 삽니다 하는 트럭 소리만 들리면 눈도 안 보이면서 개장수를 물려고 따라갔던 녀석입니다. 어느 날 집에 오니 똘순이가 사라져 있었습니다. 엄마는 조용히 말했죠. 팔았다. 어릴 적처럼 기절하거나 울진 않았습니다. 그때 알게 됐거든요. 어머니가 평생 강아지 털 알레르기로 콧물과 재채기를 달고 살았다는 걸.
강아지를 키운 지 삼십 년이 넘게 지났지만 저는 여전히 길에서 예쁜 강아지를 보면 눈을 떼지 못합니다. 언젠가 바다가 보이고 커다란 마당이 있는 집에서 살게 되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있어요. 강아지 한 마리 입양하기. 그리고 이번엔 절대 떠나보내지 않기. 떠나보낸 강아지들이 지금도 제 마음 한구석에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언젠가 그 소원이 이루어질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